아, 씨발 진짜 존나 하기 싫다 진짜. 아, 씨발 어떻게 근데 이게 이렇게 되냐 진짜로. 와, 이거 존나 말이 안 돼 씨부레 이거. 아, 진짜 말이 안 돼요.
맨날 말이 안 돼 물결표 말이 안 돼 물결표 키키윽 니 매매 실력이 말이 안 돼. 아니 시발 그래서 담보금 안 가져오냐?
아니 담보금 씨부레 있잖아 개. 담보금 씨부레 지금 이거 5,000달러 안 보여?
크랭 10개 감사합니다.
5,000달러가 씨부레 돈이 아니야?
짭.
5,000달러가 돈이 아니냐고요.
호두.
어이 개 족밥으로 하는가? 시발 시드바라 티읕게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 쌈보금 더 가져와라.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애들 코 묻은 돈으로 뭐 하는 거냐?
아, 야 잠깐만요. 담배 하나만 피고 시작할게요. 와, 담보금 보니까 존나 담배 꼴린다. 야, 나 씨부레 잠깐만요. 이거 담보금 이거 렉 걸린 것 같아요. 공 하나 누가 빼버렸어 형들. 아, 나 진짜 나 갑자기 지갑에서 누가 돈 빼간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갑자기 돈이 없어졌어요 진짜로. 야, 일단 TIB 나가고 형들 여기서 좀 복구해볼게요. 어, 씨, 뭐야. 아, 나 씨, 돈도 없는데 시장가로 나갔네.
근데 진짜 10여 안 들고 오냐?
아, 근데 이걸로 일단 오늘 하루만 해보면 안 될까? 난 진짜로.
그 조만한 시드로 뭘 한다고 그러냐? 그걸로 삽입해도 느껴지지도 않겠다 비영신년아.
쌈보금 치웠겠네요. 지금 레버 2배 더 가시죠.
기다려봐 씨부레. 이거 존나 바로 double up 시키고 들어갈라니까. 세 개 더 씨부레.
짝했는데 10년 만에 짭구 따라잡았다.
야, 이거 죽어보자 씨발.
오랜만에 스타 요즘에
더 들어가자 개. 아, 야, 공깃밥 10개 들어갔다. 청사가 56.8K. 이게 상남자지. 이게 상남자고 이게 짭구고 이게 씨부레 홀짝이지. 진짜 형들 오늘 이 5,000달러가 진짜 얼마 되는지 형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내일 연동 오르면서 이게 어렵나?
예? 이 5,000달러가 오늘 얼마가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다들 기대되면 소리 질러. 퇴. 아, 익절!
시발 도대체 담보기 싸가지도 않다. 하루 종일 징징거려 목이 그만 땡포 씨발.
씨부레 500달러 땄다 형들. 야, 60 벌었다. 쌈뽕하다 형들 인정? 지금이네! 아, 싸다블로 가보자. 쇼시 맞지?
응, 아니야.
아, 야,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방금 냄새 맡았죠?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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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5,500원이면 담배 한 갑에 터보라이터도 못 산다 임마.
쇼시 맞아. 방금 살짝 냄새에 홀릴 뻔했는데 그런 개미가 아니지. 아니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나가야 돼.
하나님! 이거 살면은 교회 안 갑니다. 이거 사도 교회 안 가요. 씨부레 그냥 저를 죽이세요. 예? 살려주시면 교회 근처까지는 한번 가볼 생각은 있습니다. 이거 살려주시면은 근처까진 갈게요. 야, 잠깐만요. 수익 양전. 야, 형도 어떻게 익절해요? 아니면은 존버해? 여기서 익절! 아, 깔쌈했다. 씨부레. 야, 6300까지 왔다. 아, 뭐야, 왜 6200대요?
달빛주석이 시드로 고사 지내고 있네.
아니, 씨, 300달러 먹었는데 씨, 수수료를 100달러 가지면 어떡해요?
출근한 말해졌다.
잠깐만요, 이 양반아. 가자, 용사들이여. 이번에 만불 그냥 한 번에 갈게요. 한 번에 만불까지. 야, 오늘 비트 차트 분석 끝났다. 60 나온다 오늘. 야, 나 이거 지금 읽었다.
좆까.
야, 뭐해 비트야. 아, 진짜 장난. 뼈 빠지게 8,000달러 모아놨더니 바로 6,000달러 돼버리냐. 아, 진짜 속 나간다 이거. 야, 짭구야, 이거 나가면 익절이야. 너 지금 나가면 4,700불 익절이야. 잘 생각해야 돼.
키키키키윽.
4,800불 익절 할래? 씨발 다 고를래. 손절 좀 누르자. 야, 잠깐만, 매수벽 세우겠습니다. 아, 손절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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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할보! 할보! 프라이테스 합크! 아, 제발.
5,000불로 아주 골값지랄 염병을 하네. 그냥 누가 보면 50만 불로 저지랄 하는 줄 알겠다. 빨랑 시드 가져오라니까.
손절 친다는 소리 20번은 넘게 들은 듯.
내가 진짜 이번 연도에 제일 많이 가져왔어. 개.
청산까지.
야, 4,000불만 줘라. 나간다. 4,000불만 줘라.
좆까.
와.
이번에도 짭구 너 청산가 찍고 반동.
지금이야! 아!
씨부레, 오케이, 오케이. 아, 1200불 살렸다.
진짜 구질구질하다. 2000불로 못 보면 바카라 할아버지.
아, 1200불 익절. 마지막! 아이고!
혹성 탈출 시죠.
아. 마지막 저점! 아, 나이스 타이밍. 저점 최대. 싸발 야스. 아우, 섹스. 야, 씨발, 드디어 롱으로 양전. 축하해주세요, 형님들. 롱으로 양전했습니다.
응, 아니야.
아! 야.